수잔은 CIA 내근 요원입니다.
Lock on coordinates 43.16547. Fire now!
현장 요원의 임무 수행을 돕는 것이 주 업무죠.
Nice drone work, Coop!
그런데 어느 날 악명 높은 마피아에게
You? Find what's happening. He's about to die.
그녀의 파트너인 파인이 살해됩니다. 사랑하는 동료의 복수를 위해 수잔은 현장 요원에 자원하죠. 그리고 만반의 준비 끝에 핵무기 밀거래를 시도하는 마피아 소굴에 위장 잠입하는데요. 완벽한 언더커버 요원을 꿈꿔보지만 좌충우돌 사건 사고가 연속해서 벌어집니다. 또 다른 CIA 요원의 돌발 행동 때문에 정체 탄로의 위기도 여러 번 겪게 되죠. 급기야 죽은 줄 알았던 파인이 재등장하면서
Told you you were better off in the basement, Coop. You could have avoided all of this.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는데요. 과연 그녀는 모든 미션을 완수하고 무사히 세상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환상의 커플 폴 페이그와 멜리사 맥카시가 탄생시킨 코미디 액션의 진수, 더 굿 무비의 선택, 스파이. 안녕하세요. 씨네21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영화감독 민규동입니다.
스파이는 제목만 봤을 때는 심각한 첩보 액션 영화를 떠올릴 수도 있고요. 또 배우 크레딧만 보면 주드로 주연의 첩보 액션 영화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둘 다 정답이 아닙니다. 스파이는 여자 배우 멜리사 맥카시를 주인공으로 전면에 내세운 본격적인 코믹 액션 영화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작품은 시작부터 우리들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는 작품이죠.
사실 그동안 첩보 액션 영화에서 여성 캐릭터의 존재는 미미했죠. 영화 속에서 언제나 남성 스파이의 조력자 혹은 애인, 또 타깃으로 등장하는 것이 전부였죠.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여성 스파이 수잔이 주인공으로 전면에 등장합니다.
Susan, get ready to safety now!
또 수잔의 그 직장 CIA에 근무하는 동료 그리고 상사도 여성 캐릭터죠.
Ian Cooper?
게다가 악당으로 등장하는 천적, 마피아도 여성 캐릭터입니다.
여성 캐릭터들이 전면에서 주체적인 인물로 골고루 등장한 액션 영화는 참 보기 드물죠.
Push it over.
Get her! Seriously?
그래서 이 스파이는 개봉 당시에 남성 관객들보다 여성 관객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이 작품의 진짜 매력은 전형성을 완전히 뒤집는 역발상 코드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익숙한 스파이 캐릭터나 액션 시퀀스의 공식을 철저히 깨뜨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션 임파서블의 이단 헌트가 완벽한 변장으로 상대를 속일 때 수잔은 우스꽝스러운 관광객 코스프레로 일관합니다.
Генерал-полковник не узнал.
Great, that's a real confidence builder.
제이슨 본이 스포츠카를 타고 도로 위를 질주할 때 그녀는 적을 추격하기 위해 스쿠터에 올라타지만 바로 넘어지죠.
I'll keep my character's feelings.
그리고 007 제임스 본드가 멋들어지게 보드카 마티니를 원샷을 할 때
These look delicious.
우리의 수잔은 독특한 먹방을 선보입니다.
Very chewy.
Coop, you're eating a hand towel.
Cleansing my palate. <laughs>
이 영화에서는 생각보다 잔인한 수위의 장면들이 적절한 웃음 포인트로 소화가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 수잔이 처음으로 암살자와 1대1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의도치 않게 그 암살자를 살해한 후에 너무 놀라서 또 구토를 하게 되는데요. 또 너무 놀라서 칼을 떨어뜨려서 두 번이나 그 사람을 죽이게 되잖아요.
맞아요. 이처럼 극장에서 어이없는 웃음을 짓게 만드는 장면들이 정말 많았어요. 적에게서 핵폭탄의 위치를 알아내야 하는 순간
I'd say you'd better stop.
재채기 때문에 실수로 총을 발사하는 장면도 그렇죠.
Why did you do that?
I didn't do it on purpose. There's like a ton of pollen in here.
Told you this morning.
뒤통수를 맞는 듯한 반전 요소들로 가득한 영화죠.
Great.
그동안 주드로가 보여줬던 신사적인 이미지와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으로 이 영화 속에 등장을 합니다. 비주얼만큼은 정말 완벽한 스파이지만 미션 수행 중에 허당의 매력을 발산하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스파이에서 가장 매력적인 인물은 제이슨 스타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아주 똘똘 뭉친 허세 가득한 현장 요원 릭 포드를 맡았는데요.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으로 코믹 연기에 도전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 영화에서 멜리사 메카시와 개그 콤비를 이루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얼마 전 저희가 소개했던 분노의 질주 더 세븐의 그 액션 스타가 맞나 싶을 정도로 깜짝 놀라게 되죠.
더 웃긴 거는 제이슨 스타뎀이 평소에 하던 액션 연기를 그대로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웃겼다는 것은 아무래도 결국 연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배우 이미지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영국 출신의 두 남자 배우를 제대로 요리한 여주인공 멜리사 메카시를 빼놓고 이 영화를 말씀드릴 수 없겠는데요. 친근한 이미지와 개성 넘치는 캐릭터로 요즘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죠.
스파이 속의 여주인공 수잔이 그랬듯이 멜리사 맥카시도 마찬가지로 할리우드 여자 배우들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을 확실히 깨버리면서 굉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급부상하는 배우이기도 하죠.
한 미국 경제 전문지에 따르면 작년에 이 멜리사 맥카시가 전 세계에서 수입이 가장 많은 여배우 두 번째였다고 합니다. 1위가 바로 제니퍼 로렌스이고요. 3위가 스칼렛 요한슨인데 그 가운데 당당히 이 멜리사 맥카시가 이름을 올리고 있는 거죠.
그녀를 박스오피스의 흥행 보증수표로 만들어준 사람은 바로 감독 폴 페이그입니다. 스파이는 벌써 두 사람이 세 번째로 호흡을 맞춘 작품이죠. 그들의 첫 작품은 바로 내 여자친구의 결혼식입니다. 그 영화에서 주인공의 아주 염치 없는 친구 들러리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영화에서 씬스틸러로 맹활약을 펼치면서 헐리우드에 자신의 이름을 알렸죠. 그 이후에 폴 페이그 감독이 아주 매력에 푹 빠져서 작품마다 계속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스파이에 이어서 작년에 개봉한 고스트버스터즈로도 그 인연을 이어갔는데요. 폴 페이그는 각본을 쓰자마자 주인공인 괴짜 과학자 애비 역의 멜리사 맥카시를 바로 떠올렸다고 해요. 그래서 둘의 환상적인 호흡이 고스트버스터즈의 새로운 시작을 알렸던 겁니다.
네, 왠지 두 사람의 인연이 거기가 끝이 아닐 것 같은데요. 지금도 또 뭔가 새로운 작품을 같이 구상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앞으로 둘의 코미디를 좀 더 자주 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영화 스파이의 빛나는 한 컷은 주인공 수잔의 오토바이 액션 시퀀스입니다. 수잔은 암살자를 추격하기 위해 오토바이에 몸을 싣고 거리를 활보합니다.
Little detour. Oh, God. Let's do this.
예기치 못한 장애물들에 대처하는 멜리사 맥카시의 능청스러운 연기가 빛을 발하는데요.
I am so badass!
기존 첩보 영화와 대비되는 스피드와 색다른 스타일의 코믹 액션이 펼쳐지면서 스파이의 매력을 더해준 명장면입니다.
Excuse me, do you know if there's a chicken around here?
What?
I saw a down the way, but I'm more a guy. It's really weird. Oh my God, I lost someone else.
영화 스파이에서 가장 탐나는 한 씬은 주인공 수잔이 주방에서 격투를 벌이는 장면입니다. 수잔이 암살자와 1대1의 대결을 펼칩니다.
You know, we're probably more alike than you think.
이때 주방의 각종 요리 도구와 음식 재료들이 다양한 싸움의 무기로 활용되죠.
Where did I put my gloves?
예상을 뛰어넘는 기발한 코믹 액션이 짜릿한 스릴과 웃음을 선사하는데요. 더불어 여성 스파이의 확실한 활약이 극의 쾌감을 증폭시켜준 인상 깊은 대목입니다.
영화 스파이의 다이아몬드 지수는 작품성 75점, 오락성 90점, 스토리 80점, 연기 85점입니다. 코미디 영화의 팬들이라면 이제 멜리사 맥카시를 만나야 할 때입니다.
영화 스파이의 한 줄평입니다. 매력 빵빵한 스파이 우먼의 빵빵 터지는 코믹 액션.
지금까지 저희의 선으로 다채롭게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리시면서
채널 CGV에서 방송되는 영화 스파이 함께 하시죠.
Balader les grooms quand toi et moi on fait bom bom bom. Et tous les bourgeois du 16e se demandent pourquoi je t'aime. Pour le voir pas besoin d'un zoom. Quand toi et moi on fait